자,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강사 김민수입니다. 이번 시간 ITQ 파워포인트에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슬라이드 마스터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1번 슬라이드에 해당하는 표지 디자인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 하실 때 여기 상단 제목 부분과 제목 도형이죠. 로고와 번호 넣었고요. 이렇게 슬라이드 마스터 나오면은 6번 슬라이드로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저희는 1번으로 와서 뭐를 표지를 할 거예요. 표지. 해서 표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그냥 이제 세부적으로 지시는 이 도형에 그림 넣는 거랑 워드 아트랑 로고 넣는 건데요. 일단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들려고 오른쪽 클릭해서 레이아웃을 빈화면 해가지고, 지난 시간에 슬라이드 마스터일 때 저희가 로고 넣을 때 뭘 하라 했어요? 제가 배경색 회색을 투명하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복사를 하라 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거의 대부분 로고가 같게 나와요, 표지랑. 그래서 이거 그대로 붙여넣기 하고 위치 먼저 3번 지문을 먼저 하는 식으로 해서 위치를 보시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맞춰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1번 뭐예요? 도형의 그림을 채우는 형태. 그래서 일단 뭐부터 이 도형이 어떤 도형인지 보시고, 자, 그림 눌러서 디바이스 눌러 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했죠? 뭐부터? 도형에서 막 아래로 돼 있잖아요. 이게 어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일단 1차적으로 보실 때 그림을, 자, 몇 번 그림이에요? 보시면은 커피 3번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이런 모양을 방향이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봐야 돼요. 자, 보시면은 모양 돌아가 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회전이 안 들어가 있는 걸 꼭 확인해야 돼요. 그림이 회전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도형 자체가. 그러면 회전 아예 안 들어가 있는 상태로 볼 때는 이걸로 그림이 안 되시고, 자, 보시면은 여기 순서도에 있는 다른 페이지 연결선이라고 있죠? 이걸로 그렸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회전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회전이 들어갔으면 그림도 회전이 들어가 있어야 정상이고요. 자, 아래 붙어 있는 상태고, 사이즈는 적당하게 눈대중으로 보시면은 어떻게 해요? 한 절반 딱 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절반 이렇게 딱 맞췄고요. 이게 이제 절반 맞추기 힘드시면은 보기에서 이런 식으로 눈금자라든지 뭐 눈금선 보이죠? 뭐 안내선 이렇게 쭉 눈금선까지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 할 때 좀 배치 더 맞추기 쉽게 하려면은 눈금선까지 이렇게 활용해서 여기 눈금들 보이죠? 좀 적당하게 맞출 수 있다라는 점 잘 참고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 뭐를 해요? 채우기 할 거예요. 도형 뭐로? 그림으로 채울 거예요. 파일에서 이렇게 넣어 주셔야 된다라는 점. 3번 그림. 자, 보이죠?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시고, 자, 그리고 뭐를? 자, 투명도 50%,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해서 효과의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이렇게 해주시고요. 오른쪽 클릭해서 이렇게 뭐를요? 그림 서식 해가지고 채우기 밑선 눌러서, 자, 채우기에 보면은 투명도가 얼마? 50%가 여기서만 가능하다라는 점 잘 참고해 주시고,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가 안 들어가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야 하면은 1번 도형에 뭐가? 그림 채운 게 됐죠. 이렇게 해서 쉐입 형식과 그림 형식 같이 놔야 돼요. 도형 안에 그림을 넣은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잊지 마시고, 자, 그리고 이제 뭘 하면 돼요? 삽입에 보시면은 워드 아트라는 게 있어요. 자, 첫 번째 거 선택하시면 되시고, 첫 번째 거가 보시면은 뭐가 적용돼 있어요? 채우기가 검정 테스트 1에 그림자가 적용돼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림자를 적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보시면은 일단은 Fire Information 해서 적어주시고, 최소 문자 꼭 잘 봐보셔야 돼요. 인포메이션 정보, 불에 대한 정보인 것 같죠? 적고, 자, 그러면 저희가 하실 거는 먼저 뭐가? 변환 먼저 갈매기형 수장 아래로 해서, 자, 저희는 글자잖아요. 글자. 그러니까 무슨 효과? 텍스트 효과로 봐셔야 돼요. 텍스트 효과로 해가지고 눌러서 변환. 자, 갈매기형 수장 아래로 해서 보이죠? 이렇게 단골로 나오는 변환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항상 자주 하시면서 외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글꼴 먼저 하신 게 아니라 어차피 텍스트 반사 여기 있잖아요. 근접 반사 8포인트 offset. 자, 보면 반사 있죠? 하는데 하실 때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 지금 이 상태에서 반사하면 반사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커서 입력으로 가니까 글자 보이죠? 객체로 봐야 돼요. 객체. 그리고 도형 반사하면 안 돼요. 도형이니까.
저희는 항상 텍스트는 어디서? 텍스트에서 해서 항상 그리고 선을 잡아서 객체로 잡아서 반사를 해야지 제대로 반사되고요. 자, 무슨 반사? 근접 반사인데, 자, 뭐예요? 8포인트니까 여기겠죠. 근접 반사 8포인트에서 이렇게 반사된 거 보이시고, 사이즈를 이제 조절할 건데, 자, 위치 이렇게 어떻게 해요? 위치를 이렇게 맞춰서 한 중앙에 있는 것 같다 느껴진다. 그럼 중앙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적당하게 배치하셔도 되는데, 아직 뭐 안 한 게 있죠. 홈에서 뭘 안 했어요? 궁서에 굵게를 안 했어요. 그래서 궁서 굵게 그림자 빼야 된다 했죠. 이게 들어간 거예요. 텍스트 그림자. 그래서 이렇게 모양 거의 비슷해졌고, 자, 사이즈를 좀 더 어떻게 조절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 한 정도 커피에 이렇게 좀 보이죠? 배치 보면은 한 이 정도. 여기도 보면은 여기 좀 더 아래 있네요. 그죠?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조절한다 보시면 되시고, O자 거의 중간에 들어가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O자가 뭐예요? F자 한 이 정도 위치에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좀 사이즈 더 적당하게 또 늘려서 자, 한 이 정도 위치 하고 보면 O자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줄여 가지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O자 들어가게 하면은, 자, I자, R자 거의 보면은 비슷한 위치에 뭐 살짝 더 왼쪽으로 가야면 좋아 보이죠? 살짝 더 왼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좀 비슷한 위치에 F자가 좀 더 위에 이렇게 해가지고 적당하게 이렇게 맞추면 된다라는 점 해가지고 이제 눈대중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표지가 끝난다라는 점에서 이제 작업 끝날 때마다 저장하는 습관, 컨트롤 S 아니면 저장 버튼 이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시험 때도 자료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저장하는 습관이 중요하고요. 이렇게 표지 디자인이 끝나면 다음 슬라이드는 뭐예요? 2번 슬라이드, 목차 슬라이드가 된다라는 점. 일단 여기까지 해서 표지 디자인 설명드렸고, 다음 시간 이어서 목차 슬라이드 영상을 제공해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